네. 여자분들이 되게 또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아플까봐. 못 참을 정도로 아프고 그렇진 않으시죠?
예뻐지려고 하면 참아야지 합니까?
그죠?
<laughs> 예뻐지려고 하면. 아니, 원장님이 다 잘하시더라고요.
그죠?
예, 다 잘하세요.
네.
벌써 맞는 것 같네요.
그죠?
예.
여기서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걸요. 쭉 한번 내려보실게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정수리 탈모가 고민이시라서 이제 전체적으로 모발 숫채움을 하시려고 방문을 하셨는데, 지난주에 한번 상담을 한번 오셨다가 이제 오늘 시술을 하기로 결정을 하시고 이제 방문을 하셨어요.
네.
예전에 한번 아프셨다고 들었는데 탈모가 처음 언제부터 생기셨어요?
한 4년 전부터.
네, 그때 몸이 좀 아프셨어요?
네, 유방암 환자거든요.
네.
그래, 한 6년 지났어요.
그때 그러면은 항암 치료 하시고 나서부터 모발이 빠지신 거예요?
네, 네.
빠져서 완전히 지금 돌아오진 않으신 상태시네요.
그렇네요. 안 들어오네요.
항암을 제일 마지막에 하셨을 때 언제 하셨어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예, 5년 전에 했으니까.
오래돼가지고. 네. 그러니까 그 암 치료 하시는 분들이 이런 고민이 많지 않나 싶은데, 저희 쪽으로 문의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암 환자분도 계시고, 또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또 얼마나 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또 면적이나 이런 것들 가늠하기가 조금 힘든데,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지난 상태에 여기서 이제 고정이라고 보셔야 돼요.
네. 안 올라오네요.
안 올라오시니까 지금 여기가 좀 불편하시잖아요.
예, 예.
외출하시기도 좀 불편하시고, 그래도 여성분이라서 완전히 어느 한 부분 아예 없는 부분이 아니라서 여기 하얗게 보이는 부분만 좀 채워줘도 시각적으로 훨씬 더 젊어 보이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예쁘게 해줘 보세요.
네, 예쁘게 <laughs> 말씀 잘하시는데.
<laughs> 아니, 그래, 예쁘게 해주면 내 친구들도 많거든요.
<laughs> 네, 그죠?
병원에 내 친구들 많은데, 언니 한번 하고 와봐, 이렇게 하더라고.
네. 네, 많으시죠?
그래, 일단 내 해가지고 보고 해라, 이렇게 했다.
지금은 몸 건강은 괜찮으시고요?
예, 괜찮아요.
다행이시네요. 그럼 치료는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끝났어요. 검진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정수리 부분 숱채움 여기 들어가면서 왼쪽이나 오른쪽 아랫부분에 이제 모발 양을 보면 일반 분들보다는 조금 없지만 그래도 이 양쪽으로는 네, 원래는 많으셨죠.
네. 머리숱이 많은 편입니다. 예.
이 양쪽 부분이 모발 숱이 이제 조금 빠진 상태예요. 여기 윗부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서 앞부분은 그라데이션으로 약간 약하게 들어갈 거고, 여기를 중심으로 밀도를 좀 많이 채우고, 이 뒷부분은 제가 알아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넘겨봤을 때 많이 부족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밀도를 보강을 해드릴 거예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상하기로는 한 4, 5회차 정도 일주일에 한 번씩 작업을 들어갈 거고, 오늘 사용할 색소는 503번 그리고 206번을 섞어서 여자분들한테 가장 이제 모발과 흡사한 색으로 비율을 맞춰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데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진했으면 하거든요. 지금 조금 약해. 이 정도 발색은 네, 이분한테 자연스럽긴 한데. 네. 아, 오늘 4회차인데 엄청 까맣게 지금 되셨어요. 그 두피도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지? 두피가 색을 잘 받아들이는 두피라서 굉장히 점들이 깨끗하고 예쁘게 찍혔어요. 그 착색도 잘 되고. 그래서 가르마 쪽에 이렇게 열어보면 약간은 빛 비칠 때는 조금 하얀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우리 원장님들, 수강하는 원장님들이 또 많이 채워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마무리 작업으로 조금 더 포인트 점들을 찍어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밀도는 거의 다 채워졌고요. 정수리 부분인데 지금 윗머리 전체를 하셨거든요. 앞쪽부터 이제 앞쪽에도 머리카락은 있지만 좀 사이사이 없는 부분하고, 전체적으로 여기가 가장 많이 지금 숱이 없거든요. 네, 요 부분 가장 많이 숱이 없고, 이 정수리보다는 여기 앞쪽이 더 많이 없었어요. 없어서 여기 엄청 예쁘게 다 채워지셨고, 뒤쪽도 이제 다 채웠고, 여기에서 이제 제가 그냥 딱 육안으로 봤을 때도 지금은 거의 뭐 빈 부분 없이 다 채워졌는데, 밀도를 이제 다 채웠으면 마무리 작업으로 제가 포인트 점들 찍어서 좀 더 모근처럼 보일 수 있게, 우리 모발이 하나 난 모발도 있고 하나의 모근에 두 개, 세 개 난 모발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점을 찍었다면 이제 제가 두 개, 세 개 난 모발들을 표현을 해서 정말 머리카락처럼 멀리서 봤을 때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마무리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김장김치 갖고 오셨어요. 아, 너무 <laughs> 감동받았죠. 점심 식사 딱 하고 오는데, 네, 아, 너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한번 보시라고.
네, 우리 직원들하고 제가 나눠 먹을게요.
저희 아버님 시술한 거 보고 오셨잖아요.
예.
아버님 영상 촬영 이후에도 한 번 더 작업을 했거든요. 한 번 더.
너무 잘 됐어요.
그죠? 가까이서 봐도 잘 모르겠죠? 너무 잘 되셔가지고 지금 뭐, 네, 이뻐요.
아, 이쁘더라고요, 저분이. 아니, 머리 삭발에 깎았는데 싹 머리 올라오는 것도요.
그죠?
예.
머리카락 난 것처럼 할 때 불편하신 점은 별로 없으셨어요?
예. 예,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관리하는 것도 괜찮았고.
예.
통증은 좀 어떠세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참을 만한 정도.
예, 예.
여자분들이 되게 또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아플까 봐. 못 참을 정도로 아프고 그렇진 않으시죠?
예.
우리가 2명, 3명씩 막 매달려서 해도 한 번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뻐질라고 하면 참아야지 합니까?
그죠?
<laughs> 예뻐질라고 하면.
근데 많이 예뻐지셨어요.
예.
아, 이제 새로운 인생을 또 저희가 1월 달에 또 개강을 합니다. 매주 목요일 풀수업으로 오전, 오후 2타임씩 진행이 되고요. 그때 혹시 모델로 지원하실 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우리 카톡 채널로 사진과 함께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모델로 섭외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주변에 또 하실 분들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무래도 지원이 많이 되니까 금액 부담 없이 하실 수가 있거든요. 우리 교육을 다 받으신 원장님들이 하기 때문에 잘못될까 봐 우려는 안 하셔도 되고요. 혹시나 교육생들 말고 저나 이제 우리 실장님이나 뭐 이렇게 그냥 시술로만 받고 싶다, 촬영을 안 하고 그런 분들은 그냥 문의를 하시면 되고요.
아니, 원장님이 다 잘하시더라고요.
그죠?
예, 다 잘하세요.
네, 수강하시는 원장님들이 정확하게 배우고 나서 우리가 실습을 들어가는 거라서 고객님이 굉장히 또 예리한 눈으로 지적을 다 하시는데 느껴보시니까 저나 뭐 큰 차이 없으시죠?
예. 예. 예, 머리를 살살 보면 잘 보대.
착색된 거 보면 알거든요.
벌써 맞는 것 같네요.
그죠?
예.
여기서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걸요. 쭉 한번 내려보실게요. 어둑어둑하게 이제 머리숱이 좀 많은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시거든요.
예.
조금 큰 점들도 좀 들어가서 포인트 점들 제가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우리 다음 주에 경과 한번 보고 영상 편집해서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수고하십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